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2024년 어느덧 마지막 주일입니다. 오늘을 지내고 이제 이틀 후면은요, 2024년 이 한 해도 과거와 함께 다 지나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한 해를 어떻게 살았는지, 또한 이 한 해를 우리가 살아온 이 날들을 인생의 경주로 비교한다면은 이번에는 어떻게 경주에 임해왔는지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요, 누구보다도 신앙의 경주를 힘써 달린 사람이었습니다. 유대교와 그리고 또한 율법에 대한 열정이 남다르게 얼마나 뜨거웠는지, 그 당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인들에 대한 그 증오와 분노가 바울에게 있었어요. 그런 바울을 하나님은 원수로 대하시며 대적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긍휼을 베풀어 주셨어요. 크리스천을 박해하려고 가는 그 길에 만나 주셨어요. 부활 영광의 주님의 모습을 친히 보여주셨죠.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의 인생 방향을 180도 완전히 회전시켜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그 이후로 바울은 누구보다도 더욱더 큰 열정과 헌신으로 주님이 그에게 명령하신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써 달렸습니다. 자기처럼 예수님 모르며 멸망의 길을 치닫고 있는 그 인생들, 그들에게 주님의 그 긍휼과 구원의 은혜를 전하면서 자기의 생명도 아끼지 아니하고 힘써 달렸던 그 바울. 그런 바울이요, 복음을 전하는 이유 때문에 로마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비록 몸은 자유롭지 못했지만은 그러나 그의 마음까지 가다 놓고 묶어 놓을 수는 없었어요. 바울은요, 오늘도 그 마음으로 정말로 그 삶이 열심히 주를 향해 달려가는 그의 경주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함께 선포합니다. 시작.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푯대를 향하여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 이 바울의 신앙 고백과 결단이 우리에게 격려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인생의 경주를 한다고 할 때에 무엇을 향해서 무엇을 위해서 달려가는지 돌아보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헛되고 헛된 것을 위해서 인생을 투자하다가 결국은요, 큰 낙심과 후회하는 <laughs> 결과 얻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마음의 소원과 그리고 열정이 나중에는 큰 기쁨과 감사로 가득가득 채워졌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인생 경주, 특별히 the spiritual race, 그 영적 신앙 경주를 점검해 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달려야 되는 우리의 경주의 푯대는 예수 그리스도이어야 합니다. 따라합시다. 푯대가 예수 그리스도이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바로 전에 12절을 보면은요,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바울이 소원하며 추구하는 바가 이 말씀을 생각해 볼 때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진행형이에요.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문구를 생각해 보면은 의미심장한 그러한 문구입니다. 영어로 보니까 I press on to take hold of that for which Christ Jesus took hold of me. 여기에 순서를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 내가 먼저 잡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먼저 붙잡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잡힌 바 되었는데 그렇게 주님이 나를 붙잡으신 그것을 나도 잡으려고 달려간다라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이 바울을 먼저 붙잡으셔서 이루고자 하신 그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향한 열정은 있었지만은 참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자기 노력과 열정으로 이루어가려고 했던 자기의 그 의로움, 그것은 오히려 하나님의 이 선한 뜻을 거부하고 대적하는 잘못된 죄악의 길이고 잘못된 방향으로 바울을 끌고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바울을 만나주시고 구원해 주신 분이 예수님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열심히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남대로 내가 가는 이 길이 맞는 길이라고 생각하면서 힘써 달려왔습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면은 여기에는 세상을 향한 나의 욕심이었고 나의 이기주의적인 마음이었고 시기와 분쟁의 삶도 거부하지 아니하고 그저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라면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뜻을 무시하고 살고 있다는 사실도 모르면서 인생의 잘못된 방향으로 달려가고 있었던 우리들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우리를 주님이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받은 성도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셨어요. 여러분, 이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되겠습니다. 심판과 멸망의 끝으로 가고 있다는 사실도 모르고 그 잘못된 길을 가고 있었던 우리들, 이런 삶에 하나님이 개입하신 거예요. He intervened. 우리가 가는 길을 가로막으셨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주님의 그 새 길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신앙의 길을 보여주시면서 따라오라고 초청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생명의 길에 들어선 것이죠. 그런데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주님이 내 안에서 이루어가고자 하시는 궁극적인 목표가 있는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로마서 8장 28절 29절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왜 구원하셨습니까? 죄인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의 원수, the enemy of God 되었던 우리를 왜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으로 대하시며 구원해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계획하신 최종 목표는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모습이야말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완벽하고 완전한 하나님 자녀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으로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영화롭게 만들어 가시는데요, 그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라 이 말이에요. 주님의 인격과 성품, 우리 주님의 겸손과 순종, 또한 주님의 권능과 영광에까지 우리가 이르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요, 지금도 우리 가운데 일하시면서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의 영혼, 우리의 삶 가운데 지금도 변화시켜 가고 계십니다. 때로는 인생의 즐거운 순간들 뿐만이 아니라 아픔과 슬픔을 통해서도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수고를 그치지 아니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이 한 가지를 꼭 깨달아 알기를 바래요. 주께서 우리를 향해 가지신 그분의 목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닮은 모습으로 transformed, 완전히 바꿔 놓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이 하나님의 뜻에 바울이 사로잡힌 바 되었다고 하는 것이고, 우리도 하나님의 동일한 뜻에 잡힌 바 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요, 이런 주의 뜻이 우리의 소원이 되고 또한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을 닮은 모습으로 점점 더 변화되어가는 신앙의 모습 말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을 닮아갑시다.
예수님이 바로 우리 신앙의 기준이고 목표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우리 인생의 푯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우리 신앙의 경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올해 한 해 동안 그렇게 사셨는지요? 정말로 우리의 마음의 시선을 이렇게 볼 때에 항상 예수님에게만 초점이 맞춰져 있고 주님만을 더욱더 사모하고 소원하며 주님께로만 계속 달려가고 있는 우리의 인생의 경주인지요. 그런데요, 오늘 이 바울의 고백을 보니까 그가 또 이런 말을 합니다. 아직 다 이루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13절 말씀을 보니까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한다. 바울은 신앙의 아버지였어요. 빌립보 교회를 개척한 사도이고 목회자였습니다. 성도들에게 본이 되는 강한 믿음을 가진 그러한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의 생명보다도 더욱더 사랑하고 존귀하게 여기며 따르는 복음의 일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말합니다. I'm not there yet. 나 아직 목표를 이루지 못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 가지신 그 뜻을 아직 이루지 못했다. 아직 잡지 못했다. 그런 말을 합니다. 자신이 아직도 가지고 있는 그 허물, 부족함을 아는 그러한 고백이에요. 많이 성숙하고 성장한 그의 신앙이지만 아직도 완벽하고 완전하지는 못한 것을 알았습니다. 이런 바울의 고백을 들으면서 한 가지 깨달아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믿음을 가지고 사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요? 순간순간의 perfection이 아니라 순간순간의 progress입니다. 점점 더 성장하고 성숙해져가는 모습이지 한순간의 그 완벽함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때로는 신앙의 성장이 내가 원하는 만큼 빨리 이루어지지 않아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낙심하지 맙시다. 성장은요, 시간이 걸립니다. 또한 열심히 노력하는 가운데서도 성장기가 따로 정해져 있는 그러한 경우도 있습니다. 오래전에 제가 중학교 시절에 같이 교제했던 친구들 가운데는요, 우리 나이 또래 친구들 가운데 체구가 가장 작은, 키도 작고요, 몸도 작은 친구가 있었어요. 그런데 고등학교 시절에 얼마나 대나무 자라듯이 쑥쑥 자라는지 대학교 갈 무렵에는요, 친구들 가운데 키가 가장 큰 그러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클 때가 있더라고요.
그러므로 영적으로도요, 건강하며 자라고 싶은 소원과 열심이 있으면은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에 우리의 신앙이 깊어지고 또한 신앙의 거장으로 변화되어가는 그러한 시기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다른 문제를 갖고 있기도 합니다. 자기 스스로 신앙생활과 모습이 이만하면 됐어 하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적당히 너무 광적으로 하면 안 되지 하면서 어느 정도 거리감을 가지고 교회 생활을 하는 것으로 만족하는 그러한 분들도 계세요. 그러나 알아야 할 것은요, 하나님은 우리 겉사람만 보시지 않으십니다. 더욱 중요하게 마음을 보십니다. 우리 속사람을 보십니다. 우리 마음 자세를 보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이 모습과 기준에 우리를 재보십니다. 우리의 행동, 말, 자세, 관계, 생각, 의지, 우리의 삶의 결정 등등 모든 면에서 예수님을 기준으로 삼아 우리를 measure해 보십니다. 그러므로 신앙이 더욱 성장하기를 늘 사모해야 되겠어요. 예수님을 더욱 닮아가기를 소원해야 되겠어요. 빌리 그램 목사님의 사모님 루스 그램, 그분의 묘지에 가면은요, 땅에 있는 그 사모님의 묘비에 이런 글이 적혀 있습니다. End of construction. Thank you for your patience. 왜 이 묘비가 적혀져 있는가 하면은 목사님 사모님께서 살아생전에 목사님하고 같이 운전하면서 길을 가는데요, 그 construction zone을 지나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construction zone이 끝나는 부분에 있는 한 사인을 보시더니 그 사인이 마음에 확 와서 닿은 거예요. End of construction. Thank you for your patience. 사모님이 목사님에게 부탁을 했대요. 바로 이 글귀를 내가 주님 곁에 가면은 내 묘비에 적어주세요. 여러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의 의미가 담긴 내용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생, 믿음의 경주 이 기간에는 work in progress. 아직 공사가 마치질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서로 참아주고 이해해주고 또한 나 스스로 겸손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의 때가 되면은 end of construction, 정말 공사가 다 끝나고 예수님의 모습을 온전히 닮은 그러한 완전히 변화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 영광의 모습에 이르게 될 줄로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까지 We're not quite there yet. 아직 온전히 이루지 않았다는 것을 알므로 겸손하며 서로를 이해해주고 be patient, 서로를 참아주는 그러한 신앙의 덕목이 우리 가운데 꼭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요, 잡으려고 달려가야 되겠습니다. 따라합시다. 잡으려고 달려가자.
오늘 본문 말씀 13절 14절 말씀의 핵심 포인트인데요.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푯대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달려가자는 것이. 그러면 달려가기 위해서 먼저 해야 할 것이 있어요. 달리는 발목을 붙들고 있는 것을 떨쳐버려야 되겠어요. 바울은 그 내용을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잊어버릴 수 있겠습니까? 과거의 추억들, 아픔, 상처들 어떻게 잊어버릴 수가 있겠습니까? 지나온 날을 통해 배울 것은 배우지만은 과거에 묶여 살지 말라는 말씀이겠죠. 예수님을 만나기 전 죄인이었던 나를 어찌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바울은요, 그의 인생 말년에도 고백하기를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라고 말을 하는 거 보면은 자기가 예수님 만나기 전에 어떤 무서운 죄를 지으면서 살았는지 그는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과거의 실수와 죄악된 모습을 다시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기억해야 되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기억한다고 이 과거에 묶여 살 수는 없다는 말이죠. 아무리 지난날의 허물과 죄가 크다 할지라도 주님의 용서하심과 은혜는 더욱더 큰 줄로 압니다. 심지어 지난날의 공적과 업적이 위대하다 할지라도 앞으로 주님이 우리를 통해 행하실 일들에 비교해 보면은 우리가 스스로 행한 것들은 너무나도 작고 부끄러운 일들 뿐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과거에 묶여 살아서는 안 됩니다. 믿음의 성도들은 내일을 바라보며 전진하는 오늘을 살아야지만이 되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만을 의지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삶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12절과 14절에 I press on, 나는 달려가노라 라고 반복하며 말해주고 있고요. 또한 푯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달려가는 그 일에 초점을 맞추며 열정을 다하고 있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13절 중반에 보니까 오직 한 일, this one thing I do, 다른 것보다도 이거 하나만큼은 하면서 그렇게 의도적으로 의지적으로 마음에 결심하고 헌신하여 주를 향해 달려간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3절 마지막 부분에서는요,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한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 말은 경주하는 선수들이 결승선을 먼저 가로지르기 위해서요, 가슴을 앞으로 내밀고 또한 머리를 앞으로 쭉 내미는 장면을 연상하게 만들죠.
우리의 신앙 경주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피니시 라인, 결승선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힘써 열심히 달려가는 여러분과 저의 신앙 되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지 몇 가지 제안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경주의 모습과 한번 비교해 보면서 나는 이렇게 달려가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바쁜 스케줄 가운데서도 매일매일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을 규칙적으로 읽어보세요. 기도하는 시간을 정하고 기도하세요. 주님께 예배드리는 시간을 항상 우선순위로 삼으세요. 섬기고 봉사하는 자리에는 좀 더 나아가 보세요. 그리고 세상적인 욕심과 쾌락에서 마음을 한번 돌려보세요. 좀 더 성숙한 성도가 되기 위하여 노력하고 공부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편안하고 안전한 신앙생활에서 벗어나서 새롭고 어려운 도전적인 신앙의 모습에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도전해 보세요. 우리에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그 motivation, 동기부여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상이 부르심의 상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Prize, 상급입니다. 어떤 상급이 있냐고요? 적어도 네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 well done. 하나님이 칭찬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참 잘했다. 아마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이 한마디, 주님의 입술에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 한마디를 위하여 지금도 힘써 달려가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 줄로 압니다. No regret or shame. 후회나 부끄러움이 없습니다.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주님이 도우셨기 때문이죠. 그것 또한 우리가 누리는 상급 아니겠습니까? 나로 인해 영향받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있는 것을 볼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을 나의 영광이라고 했습니다. 나를 통해서 주께서 구원하신 그러한 귀한 믿음의 형제 자매들, 아니 생각지도 못했는데 그런데 주님께서 나를 통하여 구원받게 하신 많은 무리들을 보여주시면서 우리에게 큰 기쁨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천국에서 예수님을 만날 때 맛보는 기쁨일 것입니다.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사랑하는 주님을 만나는 그 감격 말입니다. 이러한 상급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푯대를 향해 달려갑시다. 주님의 은혜로 우리 교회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감사하며 더욱더 힘써 달려가는 우리 모두 됩시다. 우리가 사랑하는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푯대로 삼고 오직 주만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을 닮기를 마음에 사모하고 소원하며 다시 한번 우리 마음을, 우리의 삶의 방향을 오직 주님께만 향하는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981년에 나온 영화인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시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Chariots of Fire. 올림픽 육상 선수 에릭 리틀에 대한 스토리를 다루고 있죠. 에릭 리틀. 1924년 올림픽 대회 영국 선수로 출전해서 200m 경주에서 동메달, 400m 경주에서 금메달을 딴 선수인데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의 메인 이벤트는, 그의 실력은 사실 200m, 400m 경주가 아니었습니다. 100m 경주였습니다. 그런데 결승전이 주일에 스케줄이 되어 있는 것을 보고요, 미리 그 경주를 포기해버렸죠. 그의 결단은 비애국적이고 율법주의적이라는 비판을 받기도 했지만은 그 100m 결승전이 있는 그 주일, 에릭 리틀 그는요, 그 로컬 커뮤니티에 있는 교회에 찾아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올림픽 경기보다도 주님을 더욱더 우선시하는 그의 신앙의 모습으로 살고 있었어요. <coughs> 그런 그가 400m 경주에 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고 자신의 주 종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요, 금메달을 따냈습니다. 그런데요, 이 에릭 리틀 선수의 달리기에는 올림픽이 시작하지 1년 전에 있었던 그 preliminary race, 예비 경주에서 일어난 하나의 더욱더 인상 깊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당시 영국 대표 선수를 뽑는 그 preliminary round였었는데요. 400m를 달리게 되었어요. 거기에 강력한 후보는 다른 선수였죠. 달리기 시작 출발점에 같이 서서 신호탄과 더불어서 모든 선수들이 뛰기 시작하는데 자칫 잘못 그 경주 첫 부분에서 옆에 있는 선수와 발이 얽히면서 에릭 리틀 이 선수는 넘어지고 맙니다. 갑작스럽게 일어난 사고로 넘어진 그가 경기를 계속해야 되는지 몰라 주저하고 있을 때에 옆에서 경기 심판주가 크게 소리를 칩니다. Get up and run! 그래서 일어나 달리기 시작했을 때는요, 400m 경주에서 다른 모든 선수들이 이미 20m 이상 앞에 달려가는 상황으로 도저히 따라잡기 불가능한 그러한 상태였죠. 그런데 에릭 리틀 선수는 일어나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결승선이 가까워질수록에 다른 선수들을 따라잡기 시작하더니 마지막 결승선 테이프를 끊을 때는 그의 특이한 모습인 가슴을 앞으로 내밀고 또한 얼굴은 하늘을 향해 올리면서 1등으로 아슬아슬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는 기진맥진해서 넘어져서요, 응급팀이 와서 그를 실어가는 그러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 경기를 지켜본 기자들이 이것은 기적의 놀라운 그러한 일이라고 논평했어요. 육상 경기의 논평가들은요, The greatest track performance that they have ever seen. 육상 경기에서 가장 놀라운 사건을 목격했다고 그렇게 기사에 적었지요. 에릭 리틀, 그는요, 파리에서 있었던 그 올림픽 경기가 다 끝난 후에 새로운 경주를 다시 시작합니다. 중국으로 복음을 들고 달려가는 경주였습니다. 일생을 선교사로 헌신하여 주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끝까지 달렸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얻는 그 순간까지 끝까지 달려갔습니다. 여러분, 혹시 넘어져 있는 분이 계십니까? Get up and run. 일어나 달리시기 바랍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결승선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달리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도우십니다. 주의 성령이 응원하시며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십니다. 푯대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달려가는 우리 교회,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 되어 주님께서 저 하늘의 부르심의 상을 예비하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그 순간까지 달려가 주의 기쁨이 되고 주의 기쁨을 맛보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잠시 기도의 시간 같이요. 푯대를 향하여 나는 달려가노라. 바울의 이 고백, 내 고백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